막 시선을 끌어. 할매, 할매 여기야. 할매 여기 손녀 있어.
와, 쾅.
<laughs> 아, 아무 의미 없는 거였어? 젠장. 아무 의미 없다고 얘기해줘야지. 아, 기지개찌개 김치찌개 실화냐고. 환자집에 발전기 없어. 요새 환자집에 발전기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. 운동은 안 좋은 거라고? 에 온다 온다. 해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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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그래 존 해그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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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 해그 해그존. <laughs> 응, 거기 안 가. 저기다 그려놨거든요. 이거 민트구나. 아, 돼지 있고요. 에롱이는 절로 갑니다. 비켜. 걸렀다. 생각보다 판자 많이 안 썼죠? 판자 하나 썼지, 나. 판자 하나 썼네. 쟤 나 너무 좋아하나봐. 너무 사랑하니? 뇌작용으로 인해서 에롱이를 너무 사랑하는 거야. 저 자식은 스토커지. 저기다가 지금 그려놨어요, 덫을. 야, 기어가야 돼. 그치, 이거 이렇게 자리나한테 보여준 거예요, 지금. 여기 덫 있다고. 덫이 있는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이게 민트인가? 이거 진짜로 뭐냐면은 해그가 하나만 걸려라야 지금. 하나만 잡기 위해서 지금 날린 거지. 저쪽이 케이트. 한 명도 못 걸어서 나가버리겠다. 유유 울어라. 아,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. 역시 역시 한 번쯤 통하는 상대가 있어야지. 어야! <laughs> 깜짝 놀랐어. 막 시선을 끌어. 할매, 할매 여기야. 할매 여기 손녀 있어. 안 온다 안 온다. <laughs> 이거 이대로 그냥 끝나버렸어. 아주 좋아. 일단은 출구를 열어놓고 생각을 합시다. 키캠인가? 해그한테 할 수 있는 건 저거밖에 없거든 지금. 빨리 잡아서 덕통으로 조질라 그랬는데 망했쥬? 망해버렸쥬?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1번 1번 하려고 그랬는데 어그로 끌어버려가지고 못했잖아. 으랄랄랄랄라.